제가 반장이 된다면 친구들과 사이좋게 지내는 반을 만들겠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나도 반장이 되고 싶어요.
너 영어하니? 유튜브 영어학습 채널 헬로 캐리.
반장이가 전학을 가서 정말 아쉽다. 그치?
그렇긴 해. 그런데 이제 우리 반 반장은 누가 하지? 슝! 여러분, 우리 반의 반장이었던 김반장 학생이 전학을 가서 다시 새로운 반장을 뽑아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주에 반장 선거할 테니까 모두들 생각 한번 해보세요.
우와, 나도 반장 해보고 싶었는데 나도 나가야겠다. 이번 반장은 내 거라고, 내 거야.
저번엔 아쉽게 떨어졌지만 이번엔 꼭 반장이 될 거야.
나도 반장이 되어봐야지. <laughs>
뭐야, 전부 다 반장에 나간다고?
그래도 뭐 나도 반장 나갈 거야.
자, 우리 반에 반장 선거에 나올 학생 누가 있나요?
선생님, 저요! 저! 저도요! 저도요!
저도 나갈래요.
저도요!
우리 반 학생들이 이렇게 적극적일 줄은 몰랐네. 한 명도 빠짐없이 전부 다 반장 선거에 나오다니. <laughs> 아무튼 반장이 되고 싶은 이유를 그럼 한번 들어보도록 할까요?
제가 반장이 된다면 여러분들이 싫어하는 수학 시간을 없애도록 하겠습니다. 저게 가능할까? 뭐야, 완전 좋은 공약이잖아. 저게 무슨 좋은 공약이야. 아이고 참. 친구들, 매일매일 치킨과 피자가 먹고 싶지 않나요? 그럼 저를 뽑아주세요. 친구들, 저를 뽑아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전 교장 선생님과 아주 아주 친하거든요. 절 뽑아주신다면 여러분들이 가끔씩 지각하는 건 한 번쯤 눈 감아줄 수 있어요. <laughs>
저를 뽑아주신다면 여러분들의 성적이 쑥쑥 올라갈 겁니다. 왜냐하면 학교 마치고 3시간 동안 두리번의 수학교실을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수학을 열심히 가르쳐 주겠습니다.
뭐야, 수학 공부라니. 쟤는 절대 안 뽑아. 저를 뽑아주신다면 우리 반 친구들이 사이좋게 지내는 반을 만들겠습니다.
자, 모모 학생까지 잘 들었고요. 그럼 지금부터 투표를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여러분, 반장 선거를 발표하겠습니다.
아, 떨려. 아, 왠지 내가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이번 반장은 나라고.
내가 될 거야. 나에게 수학을 배워봐. 자, 반장 선거 결과는 바로 아무도 없습니다. 다들 각자 자기 이름만 적었나 보네요. 모두 한 표씩 나와서 반장 선거는 내일 다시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리번, 넌 나랑 친하잖아. 근데 너 나 안 뽑았지?
당연히 나는 나를 뽑지. 왜냐하면 난 수학교실을 꼭 만들고 싶었다고.
<laughs> 송이, 너도 나 안 뽑았지? 어? 나랑 친한데 나를 뽑아야 되는 거 아니야? 치치, 너는 나랑 친한 거 아니었어? 그럼 너도 날 뽑았어야지. 무슨 소리야? 아, 그리고 두리번, 너 왜 수학교실 연다고 그래? 난 수학이 제일 싫다고. 그게 무슨 공약이야?
네가 아무리 그렇게 이야기해도 세상에서 제일 재밌는 건 수학이야!
아, 숭아, 어? 아, 치치, 응? 안 돼, 안 돼. 아, 정말 시끄러워. 니들 계속 그렇게 떠들면 교장 선생님한테 이른다. 이르긴 뭘 일러. 이른다고 다 되는 줄 아냐?
아, 얘들아, 그만 싸워. 어? 우리 이러려고 반장 선거 나가는 거 아니잖아. 어? 우리 서로의 이야기를 좀 자세히 들어보자. 어?
무슨 이야기를 들어? 난 반장이 되고 싶단 말이야. 그러니까 니들이 먼저 포기해.
너나 포기해. 네 공약 정말 이상하다고.
싫어. 나도 반장 되고 싶단 말이야. 니들이 포기해. 아유, 포기하라니까.
아, 얘들아, 아, 그만 좀 싸워. <laughs> 내 얘기는 듣지도 않고. <laughs>
모모, 아, 울지 마. 울으라고 한 소리 아닌데.
나는 우리 반 친구들이 전부 다 친하게 지내고 싶은 반을 만들고 싶었단 말이야. 그런데 이렇게 싸우면 어떡해. 그냥 내가 반장에서 기권할게. 그리고 뽑아줄게, 너희들.
모모, 울지 마. 나도 이렇게 우리가 싸우는 게 싫어. <laughs> 그냥 나도 기권할게. 치치, 어떡하지? 난 반장이 되고 싶은데 그래도 우리가 이렇게 싸우는 게 나도 싫어. 그러니까 나도 기권할게. 반장하고 싶었는데.
아, 왜 이렇게 눈물이 나지? 나도 기권할게. <laughs> 이게 뭐라고. 얘들아, 우리 전부 다 반장을 해보는 건 어떨까?
<laughs> 어떻게 다 반장을 해? 반장은 한 명밖에 못하는 거 아니야?
<laughs> 방금 생각났는데 돌아가면서 해보면 되지. 선생님께 한번 말씀드려보자. 우와, 그럼 우리 전부 다 반장이 될 수 있는 거야? 당연하지. 선생님은 아마 들어주실 거야.
우와, 그럼 좋겠다. 나도 반장이 될 수 있어. 나도 반장이 될 수 있어. 아, 정말 안 하려고 했는데 한번 해봐야겠다.
우와, 두리번 그런 생각도 하다니 정말 대단하다. 우리 전부 다 사이좋게 반장하자.
우리 반은 그렇게 해서 한 달에 한 번씩 돌아가면서 반장을 하게 되었다. 그리고 더욱 사이좋게 지내게 되었다.
친구들, 모모도 반장이에요. 그럼 안녕!